할렐루야, 레위기 거룩하기 오지연 전도사입니다. 제사장들은 제물을 주관하고 레위인들은 제사장 보조자로 성막을 보살피며 여호와를 찬송하는 찬양대였고 성전에서의 안내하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위임식을 잘 마치고 9장에서 제사장들에 의해 최초로 제사들이 드려지면서 하나님의 불이 위에서 내려와 제물을 태울 때 여호와의 영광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레위기 10장에서 이 모든 흐름을 깨트리는 곧바로 실패한 제사가 보고됩니다. 9장부터 10장은 모두 같은 날 발생한 매우 두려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은혜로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무엇을 잘못한 것입니까? 1절부터 7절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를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제사장들은 저녁과 아침에 회막의 등불을 켤 때와 정리할 때 향로에 불을 담아 향단에서 하나님의 정하신 향기로운 향을 살라야 했습니다. 그 불은 꺼지지 않게 항상 간수되었던 번제단의 불을 사용합니다. 그 불 외에 다른 불로 향을 살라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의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서 여호와 앞에 분향했습니다. 다른 불, 애시 자라는 이상한 불 혹은 다른 곳에서 온 불이란 뜻이라는 것이며 공인되지 않은 불, 이상하고 불결한 불이라고 번역되기도 하는데요. 분명한 것은 그 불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그 불은 제단에 있는 불이 아닌 다른 불을 의미할 것입니다. 2절에 불이 삼켰다라는 것은 레위기 9장 24절에서는 불이 제물을 삼킨 것과 같습니다. 고라 자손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을 불로 죽이는 것과 표현법이 유사합니다.
구약 성서에서는 12차례 하나님의 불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가운데 6경우는 긍정적으로 묘사된 반면 나머지 6경우는 부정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 앞에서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성을 위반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백성을 대신하여 제사에 드리는 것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였습니다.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죽을 수 있는 막중한 의무였습니다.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해서 잠잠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순종의 자세입니다. 사실 아론은 너무나 침통하고 가슴이 찢어질 듯한 아픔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하시면 누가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겠는가 자문할 수밖에 없는 공포에 질려 실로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론에게는 이 사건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 대한 보다 큰 순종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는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회막 성소 앞에 있는 나답과 아비후의 시체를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 옮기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이 시체를 만짐으로 부정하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의 애도 기간은 일주일이지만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들의 죽음을 일반 사람들처럼 애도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더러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고 엄하게 명했습니다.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역으로 말해 그렇게 하면 똑같이 죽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성직을 맡은 제사장은 사사로운 인정에 끌려서 감정을 자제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재앙과 심판을 초래하게 될 것을 모세가 경고한 것입니다.
이 명령을 내린 이유는 거룩한 제사장 직분이 그들에게 있었지만 이 죽음이 하나님이 죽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나온 거룩한 분노에 대한 존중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슬픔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문제는 그러한 슬픔과 애통함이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를 풀고 옷을 찢는 행위가 단순히 슬픔을 표시한 것이라고만 이해해서도 안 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거나 억울한 일을 신원하거나 큰 재앙에서 구원해 달라고 간구할 때 자신의 진정성을 드러내고 또 현재 상황이 아주 심각하고 위급함을 드러내는 표식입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의 심판이 부당하다고 하나님께 대드는 격입니다. 또한 제사장이 머리를 푸는 것은 제사직의 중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면하고 또한 하나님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 불륜에서 난 첫 아들이 죽을 병이 들자 살려달라고 간절히 여호와께 기도했지만 죽음을 통보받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를 멈추고는 일어섰습니다. 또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는 업무로 복귀하지 않았습니까? 레위기 10장으로 다시 돌아가면요. 6절 하반절에 대신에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촉구했습니까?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오늘날 신자가 가까운 불신자의 죽음에 대해 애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도 나쁜 일이 아니며 오히려 선한 일입니다. 그러나 신자가 장례식에서 조문할 때에 사용하는 용어에 각별한 조심을 해야 합니다. 삶과 조의 혹은 애도를 표합니다 라는 것은 괜찮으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는 아주 틀린 말이 됩니다. 조의나 애도는 살아있는 유족들더러 슬픔을 극복하고 힘을 내시라는 의미입니다. 반면에 이미 죽은 자에게 복을 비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자 이미 끝난 심판에 어떤 식이 되었든 영향을 미쳐보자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라. 본문과 관련해서 그 당시 나답과 아비후가 술을 마시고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서 분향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독주는 취하게 하는 술로 10절은 제사장들이 왜 독주를 마셔서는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독주를 마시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술을 안 마셔도 맑은 정신으로 계시를 받기도 어려운데 말입니다. 제사장들의 이런 의무는 에스겔서 44장 23절에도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에서도 나옵니다. 창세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 먹은 것이 첫 번째 죄였다면 창세기 두 번째 죄는 노아가 술을 먹으면서 일어난 죄입니다. 홍수가 끝나고 창세기 9장 20절부터 21절을 보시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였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아버지를 조롱한 아들 가나안을 노아가 저주하면서 가정에 불화가 찾아왔습니다. 원인은 술 때문입니다. 창세기 19장 32절은 롯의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동침을 하여 자손을 낳습니다. 근친상간입니다. 여기서도 술이 가정을 파괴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28장 7절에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술은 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론의 삼남과 사남이 엘리아살과 이다말이 다시 제사법을 어겨서 모세가 노를 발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남은 아들들에게 화제 중 소제의 남은 것은 단 곁 거룩한 곳에서 먹고 요제로 바친 가슴과 거제로 바친 뒷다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소득이니 가족과 함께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속죄제의 제물로 드린 염소를 모두 불사르자 모세가 진노합니다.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 절차를 혼동했을까요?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19절에서 모세에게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본문은 구약의 대단히 난해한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라고 합니다. 마지막 제물 먹는 일만 빼고는 율법대로 온전하게 제사를 드렸는데도 장남과 차남이 한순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그 아픈 기억 때문에 속죄 제물을 차마 먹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아직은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 대제사장이자 아비로서 막중한 책임감과 죄책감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아비라는 개인적 입장으로도 그들이 살아 있었더라면 하나님 앞에서 이 화목잔치에 함께 참여해 고기를 나눠 먹었을 텐데 그럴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고 슬프다는 뜻입니다. 본문의 아론은 그렇게 받아 먹을 수 있는 고기인데도 도무지 자격이 없다고 사양했습니다. 속죄 제물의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죄사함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 고기를 먹지 않겠다는 것은 아직 아론과 그 동생들이 더 회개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즉, 아론은 모세에게 오늘 내 아들들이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다른 불로 향을 사르다가 이런 슬픈 일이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 내게 임하였다. 이런 날 내가 단순히 율례를 따라 속죄 제물을 먹었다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 것 같은가? 성물을 먹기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자인가? 아들들을 잃고 충격을 받아 하나님 앞에 도저히 성물을 먹을 수 없는 내 겸손한 마음을 헤아려 주게나 모세. 하나님을 향한 내 경외와 중심을 정말 모르겠는가? 라고 말한 것입니다. 모세는 영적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개인적 감정으로도 아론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모세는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즉 하나님도 선하게 여긴다고 인정해 준 것입니다. 모세의 그 말의 의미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율법의 문자적 규정보다 그 안에 담긴 정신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고 내적 측면에서는 제사자의 태도가 제사 효과를 결정했습니다. 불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무서운 심판이 하루 사이에 번갈아 내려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날 바로 직전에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최고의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은 이에 극적으로 응답하셨으며 백성들은 그분을 경외함으로 엎드려 기쁨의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인간은 그 절정의 은혜를 맛본 후에도 곧장 타락의 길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답과 아비후 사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거룩한 두려움과 경외심을 갖도록 하는 경고이자 메시지입니다. 여호와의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지 맙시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마땅히 먹어야 할 제물도 먹지 못할 만큼 두려워했는데 요즘엔 아예 주일 예배를 빠지거나 심지어 성찬식에 참여하지 않고도 아무런 두려움이 없습니다. 영의 양식인 말씀을 섭취하는 것을 몇 주나 몇 달씩 하지 않고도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만한 습관에 빠져 있으면서도 아무런 염려나 걱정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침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결코 가벼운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성경에 분명하게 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방법으로, 즉 성경과 상관없이 성경을 거슬러 우리의 주관적 생각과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불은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에 계시된 바른 사상과 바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순종해야 합니다. 신명기 4장 2절의 말씀으로 마칩니다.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